휴일 아침 일찍 눈을 뜬 토미와 아니카는 평소보다 빨리 준비를 하고 삐삐네 집으로 향했어요. 그날 아침 삐삐는 과자를 만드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삐삐는 많은 양의 반죽을 해서 마룻바닥에 놓고 밀방망이로 밀고 있었어요. 과자를 오백 개는 만들어야 하는데 마룻바닥이 최고지. 그리고는 마룻바닥에 엎드려 하트 모양의 과자를 열심히 찍었어요. 루시, 반죽 위에서 돌아다니면 어떻게 해? 그때 초인종이 울렸어요. 삐삐는 밀가루로 하얗게 된 손을 토미와 아니카에게 내밀며 말했어요. 와줘서 정말 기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굴뚝 청소를 하고 있었다면 안 믿겠지. 너희는 똑똑한 애들이니까. 사실은 과자를 만들고 있었어. 금방 만들 거니까 저기 앉아있어. 삐삐는 정말 빨리 과자를 만들어서 오븐에 넣었어요. 끝! 이제 뭐 할 거야? 난 숨겨진 물건들을 찾아보려고 해. 이 세상엔 곳곳에 널려진 물건들이 참 많다고. 어떤 물건들을 찾을 건데? 아무거나. 금덩이나 비스켓, 인형이면 더 좋고. 토미와 아니카는 재미있을 것 같아서 같이 물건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토미는 금덩이를 찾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뭘 찾게 될지는 두고 봐야 알지. 다른 사람들이 금덩이를 몽땅 찾지 못하도록 빨리 찾아보자. 삐삐는 이쪽 저쪽 폴짝폴짝 뛰어다니거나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무언가를 열심히 찾기 시작했어요. 물건 찾으면 가져도 돼? 아니카가 삐삐에게 물었어요. 그럼 뭐든지 땅바닥에 있으면 가져도 돼. 셋은 물건을 찾아 여기저기 뒤져보았어요. 삐삐가 갑자기 커다란 양철통을 들더니 소리쳤어요. 여기 대단한 물건이 있네. 양철통이야. 그거 어디다 쓰려고?
이건 머리에 쓰면 따가운 햇볕을 가릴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 삐삐는 머리에 양철통을 쓰고 돌아다니다가 의자에 걸려 넘어졌어요. 자, 봤지? 양철통을 안 쓰고 있었으면 머리를 크게 다쳤을 거라고. 하지만 양철통을 안 썼으면 넘어지지 않았을 텐데. 삐삐는 아니카의 말은 아랑곳하지 않고 소리쳤어요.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날이야. 여기 너무 예쁜 머리핀을 주웠지 뭐니? 난 근사한 걸 두 개나 찾았는데 너희는 아무것도 못 찾았잖아. 토미, 저기 화분 밑에 좀 살펴볼래? 별 기대를 하지 않고 화분 밑을 살펴본 토미는 거기에 책 한 권이 놓여있는 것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어요. 와, 신기하다. 거봐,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것도 못 찾았을 거 아니니. 아니카, 저 나무 속을 찾아보지 않을래? 그런 곳에서도 곧잘 물건이 나오거든. 아니카가 나무 속을 헤집자 반짝거리는 목걸이가 나왔어요. 너무 신기해. 삐삐는 전날 밤에 고양이 루시와 공놀이를 하느라고 잠을 제대로 못 잔 탓에 갑자기 졸음이 쏟아졌어요. 난 낮잠을 자야겠어. 나랑 같이 가서 이불 좀 덮어줄래? 삐삐는 침대에 걸터 앉아서 구두를 벗고 누웠어요. 삐삐, 너는 왜 그렇게 큰 구두를 신어? 그래야 발가락을 꼼지락거릴 수 있으니까. 삐삐는 침대에 거꾸로 누워서 발을 베개에 올려놓고 머리에 이불을 뒤집어 썼어요. 과테말라 사람들은 이렇게 자. 그래야 발가락을 꼼지락거릴 수 있잖아. 삐삐는 계속 제잘되었어요. 나는 항상 나한테 자장가를 불러줘. 안 그러면 잠이 오지 않거든. 토미와 아니카는 이불 속에서 흥얼거리는 노랫소리를 들으며 삐삐의 집을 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아니카가 목걸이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토미 오빠, 정말 신기해. 삐삐가 이걸 미리 갖다 놓은 것 같지 않아? 토미가 말했어요. 알 수 없지. 삐삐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알 수 없을 거야. 정말 알쏭달쏭한 삐삐에 대해서 더 궁금해지지 않나요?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